우리 뭐 시켰어요? 새우 한 판이랑 새우 볶음밥 너희 먹으라고. 둘이서 나눠 먹는 거야, 정원아.
여기는 울산 간절곶에 있는 하와이 슈림프 트럭. 여기가 본점이에요, 본점. 본점. 새우 좀 먹으러 왔어요, 새우 좀.
어, 비칸 거 시켰어. 이거 뭘 안 귀엽지?
귀엽다.
오늘 시킨 메뉴는 요거는 하와이 한 판,
옆쪽을 고정을 안 놨더라고. 비칸. 지금 막 모양이 이상해졌어.
빅 한 판, 요거는 샐러드. 여기 진짜 맛있어요. 엄청 맛집이에요. 봐요, 우리 딸 봐봐. 벌써부터 먹고 싶어갖고 막 가져가잖아.
어, 지금 틀려갖고 좀 예쁘지 않아?
자, 야무지게 하나 먹어볼게요.
맛있게 드세요. 젓가락이 없네?
어, 나 하나. 메뉴판 펼쳐줘.
혹시 먹는 거 불편하게 그러고 있어야 돼요, 아빠?
음, 음, 이제 먹어.
메뉴판 펼쳐줘.
이제 소스나 먹어. 젓갈 여기 없나?
있잖아. 우리 정원이 자기 것만 했어.
뭐가?
그래서 나는 우리들만 없는 줄 알고.
아, 그렇구나. 음, 음. 그러면 좋다 생각해.
응? 그럴 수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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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셀피야. 진짜 공간 많아가지고. 그건 액세서리 소개할 때 아빠.
잘 먹겠습니다.
열. 어, 정원아, 너 숟가락으로 마카로니 가져가서 먹어.
야무지게 먹어. 야, 아, 이거 안 되죠.
응. 밥도 먹을 거면 한쪽에 덜어서 먹어.
음, 음, 진짜 맛있어.
그 맵기는 일 단계로 했어요. 그 핫.
음, 음, 음,
많이 왜 이렇게 작게 했나?
아빠 하는 건 먹방 방송이에요?
음, 음?
일상.
그냥 일상이야, 일상. 먹방 아니고. 나 먹방 하는 거 아니야.
For real, for real이랬나? For real, for real, for real.
그게 뭔데요?
뭐가? 일상. 라이프라고 안 하고.
라이프는 참 아니에요?
건배.
누구랑?
구독자.
엄마 저기 아빠 문신색인 줄 알았어. 어디? 손목에 시계 있는 시계. 아.
문신생겼으면 오늘 집에 못 들어온다.
음. 음.
음, 맛있어.
음.
천천히 앉아서 먹어요.
볶음밥 아직 안 온 거죠?
이걸 진짜 안 먹어본 사람 몰라. 근데 한 번 먹으면 진짜 맛있어.
그쵸?
그리고 색깔 보면은 요거는 그냥 맵지 않은 맛.
갈릭.
갈릭. 요거는 매운 건데 매운 거 조절을 일 단계부터
이 점 오 단계.
이 단계까지 할 수 있어요.
드세요. 감사합니다.
일 점 오 단계, 이 단계.
근데 제일 매운 맛은 정말 매워 진짜. 피똥 싼다.
먹는데. 정원이 짜장면 못 사준 아빠 열심히 했던 할아버지가
요건 볶음밥, 새우볶음밥, 새우볶음밥.
비슷하게 김치 먹여도 돼. 달걀에도 난 먹어도 돼.
난 야채를 좋아해. 야채를 좋아해.
저도요.
자, 한 배, 한 입에. 자, 이거 있잖아, 왜? 한 입만.
나는 모자이크 해줘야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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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언니, 중간중간에 우리 소리 나오면 좀 삐처리 좀 해줘. 아니면 숫자던가?
그러면 나한테
언니가 편집장 말이죠.
아닌데?
편집자.
이거 편집이 내가 할 거야.
나는 아빠는 시범을 보여준 거야.
음,
오빠. 나는 일절 나오지 말아야 돼요.
음.
목소리조차.
영훈아, 우리 이것도 먹어야 된다.
이거 그 새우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. 음. 여보, 아, 여러분, 참고로 이 새우 먹을 때 새우 뒷꼬다리 요거 있잖아요, 이거.
응?
요게 콜레스테롤을 낮춰준대요. 그래서 저는 이거 다 먹어요. 음.
다 먹으면 안 되겠지?
꼭꼭 씹어 먹으면 이것도 식감이 좋아. 맛있어. 음.
영훈?
아, 줘, 아빠. 아빠 줘.
음.
꼬리 껍질이 설마 낮춰준다는 건 아니죠?
꼬리, 요 꼬리가.
그냥 꼬리 껍질?
음.
꼬리? 여기 꽤 맛, 진짜 맛있네.
밥에도 새우가 들어가. 거짓말 치고 먹지 마라.
볶음밥에도 이거 잘 안 보이겠지만 새우가 들어가요. 새우가. 어, 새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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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우. <laughs>
음. 일단계도 맵은데 양은 되게 잘 먹네. 엄마 한 개 먹었는데 얼른
아니, 엄청 한데?
얘들 매운 거 잘 먹어.
응? 진짜 떡볶이도 먹으니까, 그지?
맛있어? 맛있다. 맛있긴 하다.
우리 양은 되게 많이 고팠나 봐. 되게 잘 먹어.
음, 음. 이 양을 좋아하겠다.
둘 다 좋아해요.
짜장면이 안 먹혀 이거에.
그 정도야?
다음 주에 오면 여보 이거 자기 거의 덜어버려요?
아, 어, 난 더, 더.
짜장면집 가서 먹자. 안 그러면 내가 오기 전에 거기서 만나자.
삶으시면서?
응.
아,
근데 나는 그 집 짜장면은 난 좀 별로였어.
아, 그 향이, 그 약간 향이, 그 생강 향이 났잖아.
아니 생강향은 좋은데 면이 터져서.
어디 짜장면?
봉호반.
음.
다음 주에는 울산에만 있는 봉호반점을 갈 거예요.
탕수육 맛있는데 주문할 때 면 최대한 안 퍼지게 해달라고 얘기해야 돼. 근데 그 집 짜장면을 먹으면 짜장면이 그냥 중국집 짜장면은 아니고 약간 집에서 만든 유니 짜장. 생강향 같은 게 살짝 나고 이게 막 양파 있는 이런 짜장면이 아니고 고기 갈아진 고기 있지.
파인애플.
음.
그게 소스 유니 짜장. 근데 라온이 짬뽕 먹을 건 상관없는데 정원이는 짜장 먹는다 그래서.
우와. 음, 이거 양파 웃긴 이게 무표정 지금.
돼지코 아니야?
양파 눈?
음.
아니.
음.
아빠는 먹방 방송 하면 될 것 같은데?
음.
옛날에는 작은 새우도 들어갔는데 이번엔 다 큰 새우만 잘라줬네, 그지? 더 맛있네. 근데 밥도 되게 많이 줬어.
아빠가 하는 게 지금 일상 브이로그예요?
음.
일상이라기보단 먹방 브이로그?
음.
엄마가 정원이가 기숙사에 있으니까 집에 오면 웬만하면 집밥을 먹고 일요일 날 가는 날이나 아니면 금요일 날 날 그 정도만 바꿔서 먹자 그랬지.
큰 저거는 내가 그냥 이날 뭐 했지 있잖아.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칠일이잖아. 그러면은 아, 이날 이걸 했구나 알 수 있잖아. 아, 내가 이런 적 있었지. 그래서 왜 했냐면은 그 네이버 클라우드 있지.
볶음밥 먹어.
응.
거기에 가끔 뭐 이 년 전, 삼 년 전 뭐 추억해갖고 사진 올라오거든?
응, 응.
너희들 막 있거든. 그거 보면은 막 되게 기분이 좋을 때가 많어.
나도 이제 이거 찍어놓으면 과거의 나를 볼 수 있잖아.
뭐 십 년 뒤에 보려고?
어?
거의 다 십 년, 십 년 전, 오 년 전 이런 것도
음. 내가 보고 싶을 때 나 보게 나. 내가 아 이때 이랬구나 하고.
그럼 영상 공짜로 돌리면 안 돼요?
응? 싫어. 그리고 나를 구독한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걸 보여주고도 싶고. 나를 구독한 사람이 나를 내가 모르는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들이니까 소통하는 거야 그냥.
내 반다는데 왜 안, 안, 안 돼?
번개도 할 거야.
어?
갑자기 만나는 거 번개 번쩍 치지 갑자기. 응, 번쩍 쳐. 원래 갑자기 어 오늘 세 시에 번개입니다.
구독자하고 번개도 할 거야.
간절곶 하와이안에서 세 시.
유월 십팔 일 날 충북 단양에서 번개할까?
십팔 일 안 될 것 같아. 이십오 일 될 것 같아. 생각해보니까 우리 셋째 주마다 봉사활동해.
음. 밥 좀 먹어. 애들 배불러도 이제 안 먹네.
난 배 안 불러 이거.
상근이한테 보내줬다.
근데 지금 너무 더 먹으면 진짜 너무.
그
애 있는 배불러요.
머리 그렇게 묶으니까 예쁘다.
나 원래
그 아빠 그 백치 아저씨랑 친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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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
엄마 버릴까요?
그 아저씨 뭐 누나가 친하게 배 받는다는데 배 값을 뭐 준다는데
배부르다.
배 모르겠다 이름이. 아니 여섯 사람이라는데 요 누나가 여섯 사람이라는데 친정 누나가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뭐 무슨 뭐 배 타고 간다는데.
도련님이 분식대.
분식? 아, 분식하니까 순대 갑자기 먹고 싶네. 어, 순대 먹고 싶다.
아직 꺼도 되지 않아?
순대 간이랑. 왜? 오, 야, 하지 마. 이따 다시, 다시 올게요.